자, 지금부터 광산시민연대 2021년도 제4회 월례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월례강좌는 40대 청년 광산구 정치를 말한다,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발표를 해주실 우리 최은창 광산시민연대 정책위원은 새정치민주연합 광주시당 조직부국장을 역임하고 국민의당 광주시당 교육연수국장을 역임하고 민생당 광주시당 조직국장, 그리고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제18기에서 19기 자문위원, 그리고 광산구 운남동 주민자치위원, 금구중학교 운영위원, 광산의용소방대원, 운남초등학교 운영위원, 운남자율방범대원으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력이 화려하고 지역사회를 위해 열심히 봉사를 했는데 오늘 우리 고모님과 우리 공동 대표님 모시고 좋은 강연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많이 기대됩니다. 그러면 강연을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올해로 제가 딱 47입니다. 47년 동안 광산구에서만 지금 살았고, 주소 이전도 한 번도 안 하고, 오로지 광산에서만 태어나서 광산에만 지금 살고 있는 광산 토박이 최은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제가 오늘 그 강의할 내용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자료를 토대로 여러 선배님들 모시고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자료 배포한 것 중에 그 대통령 선거 역대 실시 상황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 나라가 건국 후에 초대부터 19대까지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정확하게 하면 12대입니다. 12대. 19대가 아니고 초대부터 3대까지 이승만 대통령이 했고, 윤보선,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이 아우 많이 했네요. 5번이나 했네요. 그 다음에 최규하, 전두환 2번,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지금 현재 있는 문재인 대통령까지 정확히 말하면 지금 19대지만 12대입니다. 12대. 그 자료 한번 첨부해 좀 봐주시고요. 자, 그 뒷장을 넘어가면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제19대 대통령 선거 정당 현황 및 정책이 있는데, 저희 나라에 정당이 몇 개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민주당, 뭐 국민, 뭐 국민의힘, 국민의당, 정의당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19대 때 대통령 선거 때 정당 현황이 몇 개냐?
30.
35개입니다. 35개. 35개입니다. 그것도 한번 그 자료에 첨부되어 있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저는 35개인데 깜짝 놀랐습니다. 와, 우리나라 정당이 이렇게 많이 있나. 자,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지난 2018년 6월 3일인가요? 제7회 지방선거 정당 현황 및 정책사항인데요. 그때는 33개입니다. 33개. 와, 진짜 저희 우리나라 당이 뭐가 이렇게 많은지 저 깜짝 놀랐습니다. 35개, 33개. 근데 지금 이 당들이 지금 유지를 하고 있나 좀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자, 21대 작년입니다. 작년 4월 15일, 2020년 4월 15일 21대 국회의원 선거 정당 현황. 야, 이거 진짜 한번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51개입니다. 51개. 51개입니다. 마지막에 있는 당이 홍익당이라고 하는데, 야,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 마지막에 있는 거는 한 93년부터 시작한 제1대 지방선거부터 시작해서 7대까지 제가 가지고 온 건 자료인데요. 한 번씩 이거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는 서류상, 장부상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앞으로 그 호남의 정치가, 그건 제 생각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2014년 재보궐선거 및 민선 6기 선거를 조금 했습니다.
아니 이거
그때 당시에
여기서
지금 광산을에 그때 이용섭 현 시장께서 시장 선거 출마를 위해서 국회의원을 사퇴를 하고, 그 과정에서 730 보궐선거 때 그 전에
남식이는 중앙 동네옵시다. 응?
김한길 대표와 안철수 대표가 만들어진 게 새정치민주연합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니
새정치민주연합을 하면서 그때 광산을에 보궐선거가 나오면서 천정배, 김명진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셨는데 그때 권은희 의원이 전략공천으로 광산을에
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따가 나오면 전화해.
됐습니다. 됐습니다. 된 걸로 한 게 아니라 됐습니다. 그래서 권은희 의원이 됐고 그 과정에서
네, 연락 그래, 그래. 음.
2018년 아니 2016년 20대 선거를 치렀고 그 이후에 지방선거 및 대선까지 선거만 한 몇 번 치렀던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거 좀 잘라주십시오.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과연 우리나라 정치가 소위 말해서 이 양당제로 가는 게 맞냐라는 걸 저는 좀 고민을 좀 했습니다. 어느 날은 소위 말해서 민주당, 어느 날은 뭐 새정치, 국민의힘, 그 다음엔 또 민주당, 국민의힘. 이건 아니지 않나 좀 그런 생각 좀 들기도 했고요. 지금 그 자료 토대로 그냥 자료만 보십시오. 예, 자료만 보시고 제가 좀 두서없이 좀 말씀을 좀 하고 있는데 어저께까지 굉장히 제가 머릿속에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이게 발표를 하라니까 이게 좀 떨립니다.
쫄지 말어.
네.
뭐 어떤 일 있어?
<laughs> 실제적으로 지난 어떤 그 선거 과정에서 실제적으로 그 2017년 장미 대선 때 문재인 지금 대통령과 안철수 전 대표 그리고 여러 다른 당의 대표들이 많이 나와서 좀 경쟁을 이루었는데 그때 김한필 수석 대표께서 항상 말씀하신 촛불 혁명? 근데 저는 촛불 혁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촛불 혁명이 아니고 촛불 시위입니다. 시위. 정확하게 말하면. 혁명이라는 거는 그것은 모르겠습니다. 지금에 계신 어떤 정치하신 분들이 혁명이라고 무슨 당에서 혁명이라고 이야기한 거지 저는 혁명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저는 촛불 시위라고 생각합니다. 촛불 시위. 근데 지금 과연 이 촛불 시위 어떤 의해서 지금 정부가 잘 돼가고 있나 그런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형님 잠깐 좀 끄시죠. 내가 말이 두서가 없어.
지방선거를 지금 보시면 내년 6월 1일 날 제8대 민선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지방선거가 있는데 그 배포하신 어떤 그 자료를 보시면 민선 6기 때는 좀 다당제로 조금 갔습니다. 정의당도 몇 명 있었고 민중당도 좀 있었고 새정치민주연합 또 소위 말하는 새누리당도 계신 분도 계셨고, 근데 지방 민선 7기 넘어오면서 다 지금 한 정당의 몰표가 됐습니다. 제가 그 방범을 하면서 광산구 그 미축제가 좀 있었지 않습니까? 미축제 때 제가 조금 놀랬던 게 광산구의 의원분들께서 현 청장님을, 원래는 제가 알기로는 의회라는 개념은 이 청이 잘하고 있는가 못하고 있는가 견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알고 있거든요. 이게 맞는가 아닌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글쎄요, 다 한 당이 다 독식을 해서 승자 독식으로 해서 다 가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의원분들이 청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해서 인사를 드리러 다닌다? 저는 그때 보고 깜짝 놀랐었습니다. 실은 이게 맞나 좀 그런 생각도 좀 하고, 물론 이게 뭐 적대적인 과정을 가지면 안 되겠지만 저는 한 정당에서 모든 기초라든가 광역, 단체장이 다 해야 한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만약 단체장이 한 정당이 A라는 정당이면 기초 의원들은 B정당이 좀 많이 배출되던가 C정당이 배출되던가 A정당, B정당, C정당이 골고루 배석이 돼야만이 치열하게 논쟁을 하고 그 논쟁하는 그 과정에서 예산 및 정책 그게 정확하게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년 지방선거 때는 조금 솔직히 말해서 기초의회라든가 시의회는 조금 여러 정당에서 의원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그 제 바람입니다. 그래야만이 서로 경쟁도 하고 그래야만이 서로 발전도 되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 두 번째로는 두 번째가 아니고 제가 저번에 제가 운남동을 살고 있는데 어떤 어르신을 한번 뵀습니다. 어르신을 뵀는데 그분이 저한테 자네 아직도 정치한가 그래서 저 회장님, 저는 정치라는 거 해본 적은 없고 정당 생활만 좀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이, 어째 뭐 의원들은 의원만 되면 그전에는 열심히 하렵니다 읍소를 하는데 당선되고 나서 본인들이 전화하면 전화를 안 받는단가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 그러니까 회장님 어째 그랬게라고 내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결론은 제가 생각해 보는데 초심을 잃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이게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기초도 마찬가지고 광역도 마찬가지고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자치단체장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그분들이 바쁘니까 연락을 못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 바쁜 와중에 마지막에는 그분들한테 연락을 해야 되지 않나. 뭐 그분이 뭐 예를 들어서 안 되는 것을 좀 되게 해달라. 왜 우리 고향, 아니 왜 내가 사는 데는 이렇게 하는 저긴 해주는데 왜 안 해주냐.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그분들이 원하는 거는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진짜 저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초하고 기초단체장은 정당의 공천권을 좀 배제를 했으면 좋겠다. 진짜 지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서 지역 민의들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것을 원하는가. 자, 광역하고 광역단체장은, 광역 의원하고 광역단체장은 정당 공천을 하고, 기초의원하고 기초단체장은 그냥 진짜 우리 민의들을 위해서 진짜 동네 하수가 몇 개 어디가 터져 있고 저 수도가 뭐가 몇 개가 터져 있고 저 집이 뭐가 있고, 물론 안 되겠지만, 안 되겠지만 기초하고 기초단체장은 정당 공천제를 좀 폐지를 했으면 좋겠다는 좀 제 생각이고요. 그게 제 생각입니다. 다른 사람 생각 아니고 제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자, 세 번째로는 제가 지금 정당 정치는 안 했습니다. 정당 생활을 하면서 당을 조금 많이 옮겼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새정치민주연합을 시작해서 국민의당을 가고, 국민의당에서 민주평화당을 갑니다. 민주평화당을 가고 민주평화당에서 대안신당을 갑니다. 대안신당을 가서 바른미래당, 바른미래당에서 민생당, 그다음에 민생당에서 탈당. 저는 지금 무소속입니다.
무소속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에서 국민의당에 갈라졌을 때 다 아시겠지만 지금 현직 대통령하고 안철수 대표하고 사이가 갈라져서 국민의당이 태동했고 더불어민주당이 생겼고, 국민의당에서 안철수 대표가 바른정당에 있는 유승민 대표하고 같이 해서 바른미래당이 태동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그 민평당을 가게 된 이유는 유승민 대표가 한참 그때 했던 바른정당의 정강정책에 김대중 대통령의 햇볕정책은 자기들이 인정을 못하는 어떤 그런 정강정책이 있어서 저는 도저히 국민의당에서 바른정당하고 바른미래당 만들어졌을 때 저는 도저히 못 가서 민주평화당을 갔습니다. 근데 민주평화당에 갔는데 민주평화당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자기들의 패권주의가 정치는 아직도 있더라고요. 뭐 그때 당시 모 대표님하고 그 국회의원분들하고 사이가 조금 좀 안 좋아서 그래서 만들어지는 게 민주평화당 그들이 있는 대신에 대안신당이라고 천정배 대표분 이름 몇 분 해서 박지원 대표랑 이렇게 해서 대안신당에 갖게 됐고, 대안신당에서 바른미래당 간 거는 김동철 의원 밑에서 제가 실제적으로는 정당 생활을 했기 때문에 김동철 의원 모시러 또 갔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민생당이라는 거는 민평당, 바른미래당, 그리고 대안신당이 만들어져서 작년 21대 선거 과정에서 급조하게 급하게 만들어진 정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민생당 20분 중에 모든 분들이 낙선을 하셨습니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또 이 과정에서 다른 분들한테 좀 들은 이야기는, 어르신들한테 들은 이야기는 뭐냐면, 야, 이거 말이 안 된다라는 그런 소리를 좀 많이 들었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냐? 광주의 8분 국회의원 중에 못해도 그래도 소위 말하는 중진 의원들이 좀 있어야지. 이 중진 의원들이 있음으로써 광주에 대한 예산, 그 중진 의원들이 예산을 잘 따올 수 있다. 다 초선인데 지금 아시다시피 광주에는 8분의 국회의원분이 계시는데 한 분 빼고 나머지 분들은 다 초선이십니다. 아, 물론 열심히들 하고 계시죠. 열심히 하고 계시고, 이제 한 분은 예, 어떻게 보면 재선이신데 2년 보궐선거 해서 지금 이제 뭐 당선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이렇게 한 8년, 9년 과정에서 당을 몇 번이나 갈아탔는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너무 어지러웠습니다. 아, 이게 정당의 메커니즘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하나. 내가 도대체 이렇게 함으로써 나한테 얻어진 게 무언가. 혹자는 뭘 하기 위해서 정치를 하는 사람도 있고, 내가 뭘 얻고자 하는 사람도 있고, 아, 내가 좋아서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제가 보니까 뭘 얻고자 하지 뭐 내가 좋아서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임한필 수석대표께서 그 40대 광주의 어떤 정치를 말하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치를 논하기 전에 저는 어떻게 됐든 간에 정치는, 정당은 계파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계파가 없어야만이 이게 정확하게 쳇바퀴 굴러가듯이 잘 돌아가지, 이 계파가 생기는 순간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못하는 게 또 정치 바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계파에 들어가지 않은 순간 나는 당이 소외가 되고 왕따가 되고 아무런 좋은 정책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안 되는 게 저는 그 정치의 어떤 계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모르겠습니다. 내년에 굉장히 굵직굵직한 선거들이 3월 달에도 있고 6월 달에도 있는데, 저는 지금 제 소속이 지금 무소속이다 보니까 <laughs> 어디 불러준 데도 없고 <laughs> 불러준 데도 없고 능력도 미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쓰임새가 있다 하면, 제가 어디 가서 저를 불러주는데 쓰임새가 있다 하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은 그 수석 대표께 좀 동영상을 좀 안 찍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린 게 어떤 거였냐면, 이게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좀 많이 있는데 제가 머리가 완전 막 복잡, 이게 짬뽕이 돼가지고 근데 이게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진짜 있었던 거를 선배님들한테 다 이거 말씀을 드리면, 아, 그런 일이 있었어 할 정도로. 근데 이게 머리가 그러니까 처음으로 제가 발표를 하다 보니까 이게 머리가 짬뽕이 된 거예요. 이거 제가 들으면 진짜 재밌는 이야기거든요. 제가 어저께까지 잠자면서 내일은 가면서 이 말씀을 해드려야겠다. 이거 진짜 재밌는 이야기다. 이거 광산구에 광주에 진짜 재밌는 이야기인데, 아, 제가 이게 짬뽕이 돼가지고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럼, 네. 지금 그러면 이거 끄면 재밌는 얘기 생각나요?
아, 예.
그래, 오케이.
예.